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일차식과 수의 나눗셈에 대해 문제를 풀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일차식과 수의 나눗셈 두 번째 시간으로 지난 일차식과 수의 나눗셈 첫 번째 시간에는 일차식의 각 항이 수와 나누어 떨어지는 경우 일차식의 각 항을 수로 나누는 방법, 나누는 수가 분수일 경우 역수를 이용하여 계산하는 방법, 그리고 일차식의 각 항과 수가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경우 나눗셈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알아봤고요. 그리고 나눗셈에서 조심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곱셈은 곱해지는 수와 곱하는 수가 바뀌어도 결과값이 같지만 나눗셈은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가 바뀌면 결과값도 바뀌기 때문에 문제에서 주어진 나눗셈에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를 바꿔서 계산하지 마세요. 그럼 오늘 알아볼 방법은 무엇이냐면 마이너스 a 빼기 칠 나누기 칠처럼 일차식의 항 중에 수와 나누어 떨어지는 항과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항이 함께 있는 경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차식의 항 중에 수와 나누어 떨어지는 항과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항이 함께 있는 경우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먼저 일차식의 각 항을 수로 나누어 줍니다. 그럼 마이너스 a를 칠로 나누고 마이너스 칠 나누기 칠은 부호 먼저 정해줄게요. 음수 나누기 양수는 음수고 칠 나누기 칠입니다. 이렇게 일차식의 각 항을 수로 나누고 마이너스 a의 계수 마이너스 일은 칠과 나누어 떨어지지 않습니다. 마이너스 a는 수가 곱해져 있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마이너스 일이 곱해져 있습니다. 수와 문자의 곱셈에서 곱해지는 수가 일이면 일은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일과 칠은 나누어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나눗셈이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경우 나눗셈의 몫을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데요. 나눗셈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은 나눗셈 기호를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수나 문자식이 분자, 오른쪽에 있는 수나 문자식이 분모가 되는 것입니다. 마이너스 a 나누기 칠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면 부호 먼저 정할게요. 음수 나누기 양수는 음수로 마이너스, 오른쪽 수 칠이 분모, 왼쪽 a가 분자가 됩니다. 그리고 빼기 칠 나누기 칠은 일로 마이너스 칠분의 a 빼기 일로 답을 써줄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일차식의 각 항을 수로 나누고 나누어 떨어지지 않으면 분수로 몫을 나타내고 나누어 떨어지면 나눈 몫으로 나타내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먼저 나눗셈의 몫을 분수로 나타냅니다. 몫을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 나눗셈 기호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수나 문자식이 분자, 오른쪽에 있는 수나 문자식이 분모로 분수로 나타내면 칠분의 마이너스 a 빼기 칠이 되고 이렇게 답을 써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모양을 한 번 더 바꿔줄 수 있어요. 여기서 모양 바꿀 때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학생 중에서 분자가 다항식이고 분모는 상수인 분수꼴에서 분자의 한 항과 분모가 약분되면 한 항과 분모를 약분하는 학생이 있어요. 이렇게 약분하면 절대 안 됩니다. 분자가 다항식인 분수는 분자의 모든 항과 분모가 약분되어야 약분할 수 있습니다. 한 항만 약분하면 안 됩니다. 이거 조심하세요. 이렇게 몫을 분수로 나타내고 분자가 다항식인 경우는 분자의 각 항을 분모로 각각 나누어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분자의 각 항을 칠로 나누어 주면 칠분의 마이너스 a처럼 분모와 분자 둘 중 하나만 음수인 경우는 전체 부호는 음수로 음의 부호는 가운데 한 번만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칠분의 a가 되고 칠분의 마이너스 칠도 분자만 음수로 전체 부호는 음수가 돼서 음의 부호는 가운데 한 번만 써주고 칠분의 칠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이렇게 일차식과 수의 나눗셈의 몫을 분수로 나타내고 분자의 각 항을 분모로 나누어 분리한 다음 약분이 안되면 그대로 두고 약분이 가능하면 약분하여 나타내면 됩니다. 답은 마이너스 칠분의 a 빼기 일로 첫 번째 방법으로 계산하거나 두 번째 방법으로 계산해도 결과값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